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커피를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채널이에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거나 어려운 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칼리타 dripper를 이용한 드립 방식을 할 건데요. 네, 유러피안 스타일은 아니고 일본 스타일의 커피 추출 방법입니다. 네, 우선 준비물 칼리타 dripper, 전용 필터, 네, 그리고 커피액을 받는 서버, 없으시면 머그잔 같은 거 쓰셔도 되고요. 네, 저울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laughs> 네, 그리고 커피는 제가 에티오피아 선택하긴 했는데 25g을 준비했어요. 네, 커피가루는 20g 플러스 마이너스 5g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5에서 25g인데요. 네, 저는 이빠이 담았습니다. 왜냐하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빠이 대신에. 네, 그리고 물은 90도 플러스 마이너스 5도입니다. 그래서 85도에서 95도인데요. 왜 물 온도가 다르냐고 하면 나중에 제가 상세한 설명이 필요할 때 또 다른 영상을 만들도록 할게요. 네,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따 커피를 저을 스틱이나 혹은 커피 스푼 괜찮습니다. 네, 우선 서버 예열을 먼저 할게요. 네, 물을 뜨거운 물 부어주시면 돼요. 이따가 커피가 이곳으로 담겨질 건데 금방 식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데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잔도 예열해주면 좋겠죠? 네, 이따가 커피를 따뜻하고 맛있게 먹기 위해서 예열해주세요. 미리 해주시면 이렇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서버는 이제 시작할 거니까 물을 버리고 오겠습니다. 네, 종이 필터 먼저 접도록 할게요. 네, 종이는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가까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접어야 풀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1cm 정도씩 이렇게 꼬집어주면 이 dripper에 딱 맞습니다. 네, 올려주시고 네, 커피를 담아주세요.
커피를 담으시고 이렇게 땅땅 치지 마시고 그냥 평평하게 맞춰주세요. 왜냐하면 커피가 어느 한 곳으로 몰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평평하게만 맞춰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늘 할 거는 25g을 넣어서 150ml를 뽑을 예정이에요. 처음에 뜸들이기, 그리고 1차, 2차, 3차 정도로 물을 더 부어서 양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뜸들이기를 할 때는 굳이 물줄기를 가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을 전체적으로 충분히 적셔주면 되는데요. 제가 그렇게 얇게 하고 있진 않죠? 전체적으로 물을 적셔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부풀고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안에서 이제 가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가스가 올라오고 이제 각 원두가루 사이로 물이 적셔지면서 1차로 물을 부을 때 물길이 내려갈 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원두 젖은 냄새도 한 번씩 맡아보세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물에 젖은 원두, 그리고 이렇게 갓 갈은 향, 마실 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건 커피 내리는 사람들의 특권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한 방울씩 내려올 때 1차로 물줄기를 얇게 해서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부어주세요. 가운데로 붓는 이유는 가운데로 칼리타의 특성상 원두가루가 많이 몰리기 때문이에요. 세 군데서 쫀쫀하게 내려오고 있죠? 저는 7바퀴 정도를 가운데만 중심으로 한 100원 정도 사이즈로 돌렸습니다. 지금 아직도 이제 가스가 조금씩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물줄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물이 잦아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띄엄띄엄 혹은 세 군데에서 나오다가 두 군데에서 나왔을 때 1차 추출 가늘게 들어갑니다. 가늘게 바깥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바깥으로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세요.
네, 이제 또 물줄기가 잦아들 때 1차 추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차는 조금 더 2차 추출 들어가겠습니다. 2차는 물줄기를 좀 더 굵게 해서 이제 양 맞추기로 할 거예요. 나갔다가 들어오세요. 그리고 가운데로 좀 부어주시고, 네, 이렇게 높이 물 부으셔도 돼요. 지금부터는 이제 거의 양 맞추기인데 커피를 이제 농도를 맞춘다는 건데 마시는 맛은 아까 다 나왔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거품들이 보이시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이 안쪽으로 1cm 정도씩만 물을 부었어요. 왜냐하면 가장자리로 가면 종이 필터를 우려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물을 이 커피 가루가 넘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가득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150 정도로 할 건데요. 네, 이제 거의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150이 됐으므로 빼겠습니다. 네, 이때 이걸 과감하게 빼세요. 그래야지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150 정도를 지금 추출했고요. 네, 물 양은 한 2배 정도 넣으시면 돼요. 약 2배. 그러니까 저는 150을 추출해서 250 또는 300 정도로 물을 맞출 건데요. 저는 진하게 마시기 때문에 250 정도로 넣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섞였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에 안에 층이 있어요. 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섞어주도록 할게요. 섞을 때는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laughs> 이런 노래도 있더라고요. 왜냐면 위아래가 다르기 때문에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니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티스푼 이용하셔도 돼요. 위에서 아래로. 자, 그럼 아까 예열된 잔 물을 버리겠습니다. 네, 이제 본인의 입맛에 맞게 드시면 되는데요. 향 한번 맡으시고, 저는 약간 진해서 조금 더 물을 부을게요. 300까지는 아니고, 네, 총 물의 양이 한 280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딱 좋습니다. 네, 산미도 좋고 입안에 감싸는 꽃향, 네, 그런 설탕 같은 그런 슈거리함 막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겨울에 따뜻하게 즐겨보세요. 구독 부탁드려요. 바이.